안녕하세요. 둥이사랑입니다. 제가 이게 잎 쳐져 가지고 이 그 요지로다가 이렇게 받쳐가지고 물 주고 그때 뺐을 때 이렇게 섰었잖아요. 이렇게 섰었어요 그때. 그렇게 하고 엄마네 갔다 일주일 만에 내려와 보니까 척 처진 거예요. 그래서 조약돌로 받치고 또 물을 줬어요. 물을 주고 또 한 사 일 만에 내려와 보니까 이게 물을 먹었으니까 이제 짱짱할 거 아니에요. 그때 조약돌을 뺐더니 또 이렇게 쓰더라고요. 근데 물이 고프니까 또 처지는 거예요. 이게 물이 고파. 근데 큰언니 영상 보니까 큰언니는 성공하셨잖아요. 이게 올라갔잖아요. 근데 저는 안 되네. 그냥 내려오네요. 그래서 그냥 이대로 이대로 두고 봐야지 뭐 어떻게. 그래서 그냥 이대로 그냥 키울 거예요. 근데 여기는 입장은 밑에 건 넓고 여기 조그맣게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뻔따리 없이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간간히 있어요. 이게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게 도로 이렇게 쳐진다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도로 이렇게 도로 쳐져서 볼품이 없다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 핑크 자라고사가 이 핑크 자라고사 엄청 엄청 그냥 몸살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물꽂이를 나중에는 물꽂이를 해서 뿌리를 내려가지고 여기다 심어준 거잖아요. 짱짱하게 이렇게 잘 커요. 짱짱하게. 근데 물도 여름에 그렇게, 그래서 이름이 핑, 핑크색이라 이름이 핑크 자라고사인가? 여름에도 그냥 요 물, 물듬이 이렇게 핑크색이 은은하게 있어요. 근데 요새 이제 물을 들어서 조금 더 이 핑크색이 진한데, 여름에도 햇빛이 없는데도 초록이가 아니고 은은하게 핑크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핑크 자라고사가 그렇게 몸살이고 물꽂이 했던 애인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서 또 보여드리는 거예요. 보여드리고, 이거 다빈치 코드, 다빈치 코드가 많이 이렇게 컸어요. 이렇게 새 잎장이 또 올라오고 짱짱하게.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영상에서 첫, 처음에 초창기 때는 이렇게 분갈이도 저도 해보고 그랬는데, 그때 그 분갈이 마냥 계속 해놓은 거예요. 그때 알아, 그때 마냥. 근데 이 뿌리가 마른, 마른 거는 이렇게 심고 저는 뒤돌아서 물을 줘요. 왜냐면 이 흙 속이, 이 흙이 거칠으니까. 근데 뿌리 활착을 얼른 못하면 이, 이 고운 입자가 전혀 없잖아요. 여기는 고운 입자가 없기 때문에 뿌리 활착을 얼른 못해요. 근데 뿌리 활착만 했다. 완전 아주 그냥 바위 틈 속에서 크는 것 마냥 이렇게 짱짱한 거예요. 바위 주면서 근데 이제 이거는 아직 하엽이 떼어줄 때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안 떼어주는데 요 잎장 가시로다가 이렇게 물이 들어가요. 근데 여기에 요 화분에 이 핑크루비가 있었어요. 핑크루비가 있었는데 지가 실버스타님 이벤트에 당첨돼서 핑크루비가 또 왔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던 이, 저기 핑크루비는 이렇게 또 이웃집에 시집을 보냈어요. 그렇게 하고 요 화분에다가 요 화분 비워놨다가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죠. 지가 그린 그림 중에서 제일 평상에서 제일 이쁘게 그린, 평생에 제 평생에 이제 이제 그 영상을 보시고 또 화분에다 그림 꽃그림 그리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laughs> 보고 또 막 웃으시겠지만 저는 이 그림이 지 평생에서 제일 잘 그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화분을 못 버려요. 이걸 코스모스라고 지가 그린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못 버리고 여기다가 그래서 화분채 못 드린 거예요. 이게 화분이 좋은 거는 아니래도 너무 지가 정성을 <laughs> 들여서 그린 거기 때문에 화분을 못 드렸어. 이쁘지도 않는데 그걸 왜 주냐. 그래서 더 이쁜 화분 사서 심으셔요. 그래고서 <laughs> 안 드렸어. 다빈치 그대로 여기다 심었더니 이렇게 아주 뿌리 바짝 착 돼가지고 잘 크고 있고요. 이게, 이게 샐러드 볼이라 그랬나 뭐라고 했는데 이렇게 컸어요. 올 때하고 틀리게. 너무 크-, <laughs> 물을 자주 줘서 그래나? 근데 너무 이쁘게 컸죠. 많이 컸죠. 제가 이제 어메 요거 여기 깔판 깔았는데 어, 이게 어디서 여기서 흘러내려온 건가? 여기 마사가 하나 딱 나오네. 근데 저는 이렇게 큰 화분은 안 좋아했어요. 이렇게 조그만 화분 이런 거를 그전에도 조그만 화분 제일 커야 이런 거, 이제 요거보다 조금 더 큰 거 이런 거 했었는데 이제 지금은 화분이 커졌는데 이제 화분 크고 큰 데다 심었어도 저거 별 볼 일 없어 저거. 요 백봉, 이 백봉인데 아주 요 안에서도 이렇게 물이 드는 거예요. 애기 백봉인데도 아주 핑크핑크 핑크 해가며 아, 이쁘게 들죠? 이렇게. 아우 너무 이쁜 거예요. 너무 이뻐. 세상에 어쩌면 이렇게 이뻐. 그래서 요거 저 남들이 이렇게 보면 아우 혼자 보기 아깝다고 아까워서 이렇게 보여드린다 그러잖아요. 근데 다른 분들 영상 보면 저보다 다 월등하셔요. 다 잘 키우시고 물도 잘 들이고, 저는 이 여기 거리대도 아파트 자체에서 못하게끔 돼 있어서 이제 물을 못 들이는데 요 겨울 되니까 이렇게 물이 들은 거예요. 바깥에서 이제 엄마네 마당에서 이것도 물은 조금 들었던 건데 여기 오니까 살짝 빠지다가 이제 햇빛이 쫙 들어오니까 이렇게 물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주 핑크핑크. <laughs> 그래서 저도 혼자 보기 아까워서 이거 보여드리는 거랍니다. 혼자 보기 아까운 거 또 하나 있어요. 진짜 아까워 아주.
예, 우리 집에서 제일 좋은 값진 집을 가지고 있는 애가 얘가 블랙 블루아나하고 블루엘프예요. 이 집 값이 이것도 대단히 나가는 <laughs> 거예요. 딱 두 개, 블루엘프하고 이거하고. 근데 블루엘프는 그 좋은 집에 사는 그 모양새를 갖추는데 얘는 얘는 아주 아이고 얘 이게 뭐요. 집은 좋은 거 가지고 있는데 이제 물은 들었는데 얘가 봄에 옷 자랐잖아요. 이거 옷 자란 거 지가 보여드렸잖아요. 봄에 옷 자랐는데 더 이상은 옷 자라앉지 않고 봄에 옷 자란 대로 그냥 있는데 여기서 이 끄트머리에서 지 입장 갖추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여기서 좀 더 이상은 이제 옷 자라지 않았는데 봄에 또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네. 그렇게 하고 자구가 안 나와. 자구가 이 정도면은 여기서 자구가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저 블루엘프도 이렇게 세대공 있는 거 조그만 이렇게 이 이렇게 얼굴 세 개 이렇게 납작하게 붙은 거 사가지고 저렇게 커가며 자구가 네 개가 올라와서 일곱 개가 됐는데 이거는 자구 올라올 생각을 안 해. 이거는. 예? 이게 얼마나 좋은 집인지 몰라요. 얘. 근데 아우 얘는 좀 나한테 미안하지도 않은가 봐. 얘. 얘는 조금 아이고 물은 들었는데 너는 조금 미안한 생각을 나한테 가져야 된다. 응? 세상에 딱 두 개가 지가 제일 좋은 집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요거 요거는 아파트 단지에서 이것도 우리 집 요 동에서 <laughs> 주워온 게 아니고 저 앞동 앞동에서 버린 버린 것 같아요. 앞동 그 종량제 그 참 그 버리는데 그게 뭐야 쓰레기장 이렇게 거기 버리는데 아저씨들이 화분은 화분대로 이렇게 따로 이렇게 해놓으셔요. 이제 가져갈 사람 있으면 가져가라고. 근데 여기 하나 떼서 제가 떼어서 이거 눈에 띄어서 이거 벽어 갖다 놨다가 이 벽원을 심은 거거든요. 이 벽원을 심어줬는데 이렇게 아주 짱짱하게 이렇게 잘 커요. 조그만 거 사다가 이제 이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이 이천 원짜리 살 때는 저는 이게 또 고가였어요. 왜냐면 저는 살 데가 없어요, 여기. 근데 바깥으로 나가야 되는데 기동력도 없고 저런 큰 하우스 저런 데도 이 봄서부터 조금 구경을 한 거지, 그 전에는 그냥 요 앞에 문 앞에 <laughs> 땡마트, 땡마트에서 이렇게 샀지. 근데, 근데 오백 원짜리 사서 길르다 이천 원짜리 살 때는 엄청 좋죠. 사서 이렇게 기른 건데 아주 속 하나도 안 시기고 이렇게 잘 커요. 이제 뿌리 활짝 디기까지가 조금 애를 먹고 뿌리 활짝만 됐다 하면 이렇게 잘 크는 거예요. 바위 틈 속에서 크는 애들 마냥 이렇게 아주 그냥 장장하게 크는 거예요. 그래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